사형을 구형한 가운데 재판부가 어떤 판단을 내릴지 주목됩니다. 방준혁 기자입니다.
이번 주 목요일인 오는 19일 오후 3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1심 선고가 나옵니다. 비상계엄 선포 433일 만이자 현직 대통령 신분으로 재판에 넘겨진 지 약 1년 만입니다. 선고는 생중계로 진행됩니다. 연합뉴스TV 등을 통해 법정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윤 전 대통령이 피고인석에서 어떤 표정을 보일지가 관심입니다. 윤 전 대통령뿐 아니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등 내란 혐의 핵심 피고인 8명에 대한 선고가 동시에 이뤄집니다. 특검은 윤 전 대통령에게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구형했습니다.
피고인은 반성하지 않습니다. 법정형 중 최저형으로 형을 정함은 마땅하지 않습니다. 법정형 중 최저형이 아닌 형은 사형밖에 없습니다.
반면 윤 전 대통령은 경고성 계엄이었다며 혐의를 전면 부인해왔습니다.
순진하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. 그러니까 이런 바보가 어떻게 친위 쿠데타를 합니까?
유무죄를 가를 핵심 쟁점은 비상계엄 선포가 내란죄에 해당하는지 여부입니다. 앞서 한덕수 전 국무총리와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 사건에서 재판부는 비상계엄을 내란으로 규정하며 유죄 판단을 내린 바 있습니다. 윤 전 대통령 측은 재판 내내 공수처의 내란죄 수사 관할권을 문제 삼으며 공소 기각을 주장해왔습니다. 하지만 앞선 체포방해 혐의 선고에서 재판부는 내란 혐의에 대해서도 공수처 수사권을 인정했습니다.
공수처는 피고인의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및 내란 우두머리 혐의에 관하여 모두 수사권이 있습니다.
결국 중형 가능성이 거론되는 가운데 재판부가 내란의 정점인 윤 전 대통령의 책임을 어디까지 인정하느냐에 따라 선고 수위가 결정될 전망입니다. 연합뉴스TV 방준혁입니다.